충북에 최대 이십 센티미터 가까운 눈이 쌓여 출근길 혼란은 물론 빙판길 사고도 잇따랐습니다. 눈은 또 예보됐습니다. 청주시청 본관 철거 예산이 민주당이 다수인 시의회 상임위에서 삭감됐습니다. 예결위 다수인 국민의힘이 직권 부활을 예고하는 등 여야 동수의 기싸움이 본격화됐습니다. 미래산업의 필수 광물인 희토류 전진기지를 만들고도 원료 수급에 어려움을 겪던 충청북도가 베트남으로 눈을 돌립니다. 김영환 지사가 직접 출국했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취임 후 처음 충북으로 민심 행보에 나섰습니다. 충북 대표 기업으로 꼽히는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먼저 찾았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엠비씨 뉴스투데이 충북입니다. 이번 눈으로 충북에는 최고 적설량으로는 이십 센티미터 가까운 눈이 쏟아졌습니다. 곳곳에서 차량 지정체와 교통사고가 잇따랐는데요. 교통사고뿐 아니라 빙판길에 팔십 대 노인이 쓰러져 결국 숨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또다시 대설특보가 예고돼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은초 기자입니다.
충북 대부분 지역이 십 센티미터 안팎의 눈에 파묻혔습니다. 어디가 도로인지 분간하기 힘들 정도였습니다. 오르막길 헛바퀴 도는 차량에 시동 꺼진 차량, 교차로에 꼬리를 문 차량들이 곳곳에 뒤엉켰고
평소보다 한 네다섯 배 막히는 것 같아요.
도심 출근길 곳곳은 대로 전체가 한때 주차장처럼 변했습니다. 제설로 녹은 눈이 한파에 그대로 다시 얼어 더 미끄러운 빙판이 됐습니다.
길을 많이 막혀가지고 지금 빨리 병원을 가야 하는데 좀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지금.
출발도 못해 발을 동동 구르기도 했습니다.
지금 한 이십 분 이상 하고 있거든요. 시동을 걸어놔도 지금 열이 금방 올라가지 않으니까 지금 뭐 눈이 앞에 유리창 쪽에 많이 녹질 않고 하, 하고 있기 때문에.
청주시 지북교차로 인근에선 택시와 에스유브이가 충돌해 승객 등 여섯 명이 다쳤고 진천에서도 눈길에 미끄러진 사십오 인승 통근버스가 가드레일을 들이받아 승객 열아홉 명이 구조되는 등 사고도 빈발했습니다. 음성에서는 빙판길에서 쓰러진 팔십 대가 병원에 이송됐지만 결국 숨지는 등 충북 소방이 접수한 교통사고와 낙상사고만 쉰세 건, 마흔일곱 명이 다쳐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머리 출혈이 좀 있었고 고 심정지 상태였고 집 앞에 도로 정도였고요. 경사로가 좀 있었고.
충북의 적설량은 대설 경보가 내려졌던 충주 수안보에 최고 십칠 점 구 센티미터를 기록했고 제천과 진천 등 십 센티미터 넘는 곳도 많았습니다. 큰 눈과 함께 한파특보도 이어져 아침에 최저 영하 십오 도까지 떨어진 가운데 또 대설 예비특보가 예고됐습니다.
충북 북부 지역을 중심으로 최대 십 센티미터 이상의 많은 눈이 예보되었습니다. 당분간 강추위가 이어지며 내리는 눈이 녹지 않고 얼어붙어 그런 곳이 매우 많겠으니.
한편 지난주 늑장 제설로 일 센티미터 눈에 도심 마비 사태를 빚은 청주시를 비롯해 이번 눈으로 충북 전체에 뿌려진 염화칼슘 등 제설제는 모두 구천 톤에 이릅니다. 엠비씨 뉴스 김은초입니다.
괴산에서도 아프리카 돼지열병에 감염된 야생 멧돼지 사체가 발견됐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십일 일 괴산군 연풍면 원풍리에서 주민신고로 발견된 멧돼지 사체를 검사한 결과 아프리카 돼지열병 감염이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충북에서는 지난해 십일월 단양을 시작으로 제천과 충주, 보은 등 네 개 시군에서 이백칠십삼 차례 야생 멧돼지 감염 사체가 발견됐지만 괴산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시군별로는 단양군이 구십오 건으로 가장 많고 보은군 칠십삼 건, 제천시 칠십 건, 충주시 서른다섯 건, 괴산군 한 건 등입니다. 청주시의 시청 본관 철거 계획에 제동이 걸렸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다수인 청주시의회 상임위에서 결국 철거 예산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국민의힘 시의원들은 삭감된 예산을 다시 살리겠다며 벼르고 있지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김영일 기자의 보도입니다.
시청 본관 철거 여부를 놓고 예산안 전쟁의 서막을 알렸던 청주시의회 도시건설위원회 예산심사. 철거냐 보존이냐를 놓고 국민의힘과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팽팽한 기싸움을 이어갔습니다. 결과는 전액 삭감.
청사 건립기금 십칠억 사천사백사십삼만 원을 삭감하여 시 금고 예치, 예치금으로 전환하기로.
상임위원회 다수인 민주당 의원들이 문화재청과의 협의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일방통행식 철거 예산은 받아들일 수 없다며 삭감을 결정했습니다.
존치를 할지 철거를 할지에 대한 시민의 공감대도 형성이 안 됐고 더더군다나 정부 기관 간 문화재청과 청주시와의 합의도 아직 결정이 안 됐거든요.
하지만 아직은 전초전에 불과합니다. 국민의힘 시의원들이 새 시청사 원점 재검토를 공약으로 당선된 시장 발목 잡기라며 발끈하고 나선 겁니다.
또 본관 건물의 문화재적 가치에 대한 찬반 논란이 엇갈려 문화재 등록도 쉽지 않다며 삭감된 예산을 예결위에서 되살리겠다고 맞불을 놨습니다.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합니다. 저희 국민의힘 의원들도 노력을 했지만은 역부족이었고요. 다시 한번 예결위에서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 국민의힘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청주시도 새 청사 건립을 위해서는 본관 철거 예산은 반드시 처리되어야 한다며 마지막까지 의회 설득에 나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좀 아쉽기는 하지만 철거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의원님들을 설득을 잘해서 반드시 예산이 책정이 돼서 본관동이 철거될 수 있도록.
하지만 예결위에서 예산이 살아나더라도 여야 동수인 상황에 민주당 의원들이 본회의 출석 거부나 퇴장 같은 실력 행사에 나설 수도 있어 본관 철거 예산 처리는 쉽지 않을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영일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취임 후 처음으로 충북을 방문했습니다. 전국 각지에서 민심을 듣는 이른바 경청 투어의 충청권 이틀째 일정이었는데요. 충북에서는 최근 반도체 수출 감소로 직격탄을 맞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찾았습니다. 정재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청 투어를 재개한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가 충북을 다시 찾은 건 전당대회 이후 넉 달 만입니다. 충남과 대전, 세종에 이은 충청권 마지막 일정으로 최근 반도체 수출 감소로 실적 부진에 빠져 내년 상반기까지 적자가 전망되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방문했습니다. 반도체 혹한기 속에 현장의 어려움을 듣고 정치권이 도울 방법을 찾기 위한 것입니다. 하이닉스는 이재명 대표와 민주당에 세 가지 지원책을 요청했습니다. 이천삼십 년 준공 예정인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미니팹 구축을 위한 정부와 경기도의 예산 지원을 먼저 꼽았습니다. 미니팹은 소재, 부품, 장비 분야 중소기업들이 생산한 신제품의 성능을 빠르게 검증하는 역할을 맡는 평가 공장입니다. 반도체 산업단지 지원을 위해 정부가 세운 천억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 통과와 반도체 인재 육성도 함께 부탁했습니다.
정부가 조금 좀 도움을 더 주시고 난 저기 예산이 들어오고 나면 저희들이 지금 downturn을 좀 잘 좀 극복을 해서 어 저희들 보기에는 내년 하반기 정도 되면 upturn으로 돌아설 것 같거든요.
이재명 대표는 그런 문제들을 잘 해결하는 것이 정부와 정치가 할 일이라고 화답했습니다. 반도체는 미래 산업의 핵심 중의 핵심이라며 단순한 산업정책이 아니라 경제 안보라는 측면에서 접근해야 한다고 지원 의지를 나타냈습니다.
미래 산업의 핵심이기도 하고 또 대한민국 그 먹거리 산업이기도 한 반도체 산업이 전 세계 시장에서 좀 중심을 잃지 않고 핵심적인 역할을 해나갈 수 있도록 저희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최대한 찾아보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반도체 인재 육성에 대해선 수도권 대학의 증원이 아니라 지방 대학에서 인재를 키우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걸 지금 수도권 대학의 증원을 통해서 해결을 하겠다는 것 때문에 논쟁이 있는 거죠. 네. 근데 이게 이제 지역 균형 발전에 좀 반한다.
현장에서 충북 현안이나 내년도 예산안 처리 여부에 대한 언급은 하지 않은 이재명 대표. 이후 진행된 충북 당원, 도민들과의 만남에서 민주당 혁신을 위한 의견을 나눈 뒤 충청권 경청 투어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
건설회사인 아이에스동서가 청주 오창읍에 폐배터리 재활용 시설을 짓습니다. 아이에스동서는 어제 충청북도 그리고 청주시와 이천오백억 원 규모의 투자협약을 체결하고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오창 테크노폴리스 구만 구천 제곱미터 부지에 이 차 전지 재활용 공장을 신설하기로 했습니다. 또 사업 추진 과정에서 지역 건설업체 참여와 지역 자재 구매, 지역 주민 우선 채용 등을 약속했습니다. 충북의 반도체 소프트웨어 융합 관련 기업들의 교류와 클러스터 사업 소개를 위한 자리가 충북대학교에서 열렸습니다. 충북과학기술혁신원이 주관한 이번 행사에서는 충북의 반도체 소프트웨어 융합 분야 생태계 조성을 위한 토론과 우수 사례 발표가 이어졌습니다. 또 관련 분야 취업과 협력 방안 등도 논의됐습니다. 소프트웨어 융합 클러스터 충북센터는 반도체와 아이씨티 제조 산업이 집적화된 충북에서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소프트웨어 융합 플랫폼 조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고부가가치 산업의 필수적인 희토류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 충청북도가 청주 오창읍에 희토류 가공업체를 유치했습니다. 하지만 당초 희토류 원료를 가져오려던 호주 광산 개발에 시간이 걸리고 또 국내 희토류 수요는 높아지면서 결국 베트남으로 공급망 다변화에 나섰습니다. 조미애 기자가 보도합니다.
희토류는 휴대전화, 컴퓨터, 전기 자동차 등 미래 핵심 산업의 필수적인 희귀한 광물입니다. 대부분 중국에서 수입되는데 중국이 희토류 수출을 제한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희토류 확보가 중요 과제가 됐습니다. 지난 오월 준공한 오창의 케이에스엠 메탈스는 호주 광산기업 에이에스엠의 자회사로 호주 더보 지역에서 채굴한 희토류를 금속 가공하기 위한 기지로 구축됐습니다. 풍부한 희토류가 매장돼 있지만 중국의 금속 가공 기술을 의존해야 했던 호주 기업과 희토류 시장을 선점하려는 충북도의 뜻이 맞았던 것. 문제는 희토류 원료 수급입니다. 현재 기존 재고로 희토류를 가공하고 있지만 국내 기업들 수요가 급증하면서 원료 수급이 시급해졌습니다. 더보 광산 채굴은 철도망 등 인프라 구축과 노동력 확보가 필요해 앞으로도 이, 삼 년은 더 걸립니다.
The Dubbo project is not in production as yet. We have a seventy-year resource. We have our approvals in place, uh, and we're currently talking to potential offtake partners and strategic investors in Korea to be able to move toward a, finan- a financial investment decision and construction commencing in twenty twenty-four.
충북도와 해당 업체는 희토류 공급망 다변화를 위해 베트남과 손을 잡기로 했습니다. 김영환 지사가 직접 베트남 출장길에 올랐는데 호주 에이에스엠, 케이에스엠 메탈스와 오늘 베트남 광산기업 브이티알이 간 업무 협약을 맺습니다.
희토류가 거기 또 많이 매장돼 있기 때문에 우리 여기 배터리와 반도체 관련해서도 여기 희토류를 확보해 놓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 소재 에, 그 원료가 될 수 있는 부분이어서.
베트남 광산기업이 희토류 원료를 수천만 달러 규모로 케이에스엠 메탈스 측에 투자하는 방식으로 오창에서는 방사능이 섞이지 않은 고순도 희토류 원료를 받아 금속 가공을 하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충북도는 베트남 희토류 원료 수급이 성사되면 도내 전자, 반도체, 배터리 관련 산업과 희토류 가공기지가 안정적으로 시너지 효과를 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미희입니다.
보은군이 민선 칠 기부터 주요 사업으로 추진하던 장안면 군부대 이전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보은군은 백팔십팔억 원을 들여 군부대를 신축 이전해 국방부에 기부하고 기존 시설은 양여받을 계획이었으나 급격한 물가 상승 등으로 총 사업비가 이백육십육억 원까지 대폭 늘어나면서 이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보은군은 장안면 군부대와 인접한 국가민속문화재 우당고택의 효율적인 관리와 노후한 군시설 개선 등 상생발전을 위해 부대 이전을 추진해왔지만 급증한 투자 예산 대비 경제적 이익이 미흡해 사업 중단이 불가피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옥천군이 민선 팔 기 공약사업인 마이스 산업 육성을 위해 중소규모의 센터를 신축합니다. 옥천군은 오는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옥천읍 상계리 일대에 사십억 원을 들여 교육장과 전시실, 대회의장 등을 갖춘 마이스 센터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또 장령산 자연휴양림과 권역별 농촌체험마을의 회의실을 리모델링하고 영상 장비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옥천군은 코로나십구로 소규모 회의가 활성화되고 대형 컨벤션을 선호하던 기업들도 최근에는 특색 있는 지역 고유의 문화와 장소에 관심을 갖고 있다며 교통 접근성과 옥천만의 매력을 살려 마이스 산업을 육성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 오창읍의 민간 소각장 신설에 반대하는 삭발 집회가 청주지법에서 열렸습니다. 청주 오창 소각장 반대 대책위는 청주지법에 집결해 대표자 세 명이 삭발식을 진행하고 소각장 소송을 진행 중인 재판부에 반대 주민 오만 명의 서명부를 전달했습니다. 대책위는 소각장 업체가 최근 전관 변호사를 선임해 지난달 예정됐던 선고가 연기되자 가시적인 대응 행동에 나섰습니다. 소각장 업체는 소각장 신설을 불허한 청주시의 도시계획 결정에 불복해 행정소송을 제기했다가 지난 사월 일 심에서 패소한 뒤 항소했습니다.
비록 작은 간이역이지만 경부선의 중앙부에 위치하고 있어 고속선을 제외한 일반선 모든 열차가 통과하고 있습니다. 작은 사고라도 중대재해로 연결될 수 있어 안전관리에 특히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열차 장내 출발 좋습니다. 확인 통과.
건물인 역하고 그다음에 광장이 아주 전통적인 방식, 그러니까 예전에 일제강점기에 만들었던 구성의 형식이 거의 그대로 이어져요.
예전의 형식, 모양들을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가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교 가는 학생들 머리에다 이고 지고 복숭들 막 싣고 나가고 막 열차로다가 그 추억이 지금도 너무 좋아요.
교통을 중심으로 마을이 커지게 되는 장소에 큰 역할을 한 것이 이 이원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미래유산으로서 이 이원역은 계속 유지되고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장애인 운전지원센터가 충북에서는 처음으로 청주에 문을 열었습니다. 도로교통공단은 장애인들의 운전면허 취득 상담과 운동능력 측정, 도로주행교육 등 전 과정을 원스톱 서비스로 제공하는 청주 운전지원센터를 마련해 본격적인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청주 장애인 운전지원센터는 전국에서 열두 번째로 마련됐습니다. 입주민 공동체가 나서 아파트 층간소음 문제를 해결한 청주 한 아파트의 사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청주 더샵 퍼스트파크는 입주민들이 직접 층간소음 안내방송에 참여하는 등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시행해 전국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